Fx가 최고차계수가 1인 3차 함수고요. 그 fx의 점 t, ft에서 접선의 y절편을 gt라고 했고 절대값 fk 더하기 절대값 gk가 0인 실수 k가 두 개래요. 그러면 절대값이라는 것은 0보다 크거나 같은 놈인데 그 놈을 더해서 0이 되려면 얘도 반드시 0이 되고 얘도 반드시 0이 될 때 요 값을 만족할 때 f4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. 일단은 fk가 0인 실수 k가 두 개라는 얘기는 이 k라는 건 뭐야? 바로 근이 되겠지. 근. 근이 두 개라는 얘기지. 결국 이 3차 함수가 근이 두 개 달라면 하나는 접할 수밖에 없겠지. 그러면 이렇게 x축이 있고 요렇게 접하게 한번 그려볼게요. 근데 이때 y절편도 0이 나와야 되겠지. 그치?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여기가 0, 여기를 알파 정도로 생각한다면 이렇게 접선을 그어도 접선의 y절편은 0이 되고 얘를 만족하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접선을 그어도 접선의 y절편은 0이니까 만족하는 k값이 0하고 알파 두 개가 있겠지. 근데 얘만 되는 게 아니라 좀 더 생각해보면 이렇게 x축이 있고요. 이번에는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봐. 여기를 0이라고 한번 생각해봐. 그래도 y절편은 0이 되고 뭐 또 여기를 알파라고 한다면 이렇게 그어도 y절편이 0이니까 두 개 만족하죠. 그러니까 이런 두 개의 그래프가 있을 거야. 자, 그러면 일단은 fx는 뭐 너든 너든 똑같이 0을 뚫고 지나가고 알파에서는 접하고 있는 지금 정도의 상태가 되겠지. 아직까지는 알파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는 거야. 이 식을 가지고 구하라는 얘기겠지. 그치? 맞아 안 맞아? 이거 전개 좀 한번 할까? 얘가 x세제곱 되고 마이너스 2알파 x제곱 되고 그 다음에 알파 제곱 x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요 gx도 먼저 한번 구해보자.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y는 얘가 f prime t 되고 x 빼기 t 더하기 ft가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고요. 그때 y절편을 구하랬으니까 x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요 놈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gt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다시 한번 쓰면 gt는 마이너스 t f prime t 되고 얘가 ft 이렇게 되겠지. 요거 가지고 뭐 알파 값 구하면 게임 끝나겠지. 자, 그러면 도함수도 필요하니까 f prime x도 쓰고 가자. 이거 미분하면은 얘가 3x 제곱 되고요. 그 다음 마이너스 4배의 알파 x가 되고 얘가 알파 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요 놈부터 한번 계산해볼까? g1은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되겠지. 그럼 얘가 마이너스 f prime 1이 되고 여기 1 집어넣으면 F1인데 그거 몇 배 하래? 2배 하래 그랬지. 그럼 여기다 2배, 2배 하면 될 거고, 그 다음에 4F1 더하라 했으니까 여기다가 4 더하면 6이 되겠지. 그 값이 얼마래? 마이너스 1이야. 그럼 계산 한번 해보자. 일단은 여기다가 1 집어넣고 마이너스 2배 하는 거지. 그럼 1 집어넣으면 얘가 얼마야? 3이지. 마이너스 2배 하면 마이너스 6이 되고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2배 하면 얘가 플러스 8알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2알파 제곱이 되고, 여긴 1 집어넣고 6배 하라는 얘기 아니야. 그치? 그럼 얘가 6, 그 다음에 빼기 12알파, 그 다음에 6알파의 제곱이 되고, 그 값이 얼마야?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자, 정리 좀 하자. 얘네들이 계산하면 4알파 제곱되고, 계산하면 마이너스 알파 되고, 요거들이 날라가네. 넘기면 플러스 1 되겠지? 이거 완전 제곱식이네. 그러면 2알파 빼기 1의 제곱이 0이니까 알파 값 뭐 나와? 2분의 1 나오죠. 그럼 여기다가 2분의 1 대입하고 구하고자 하는 게 F4 값이니까 4 대입하면 F4는 4 곱하기 이거 2분의 7 제곱하면 4분의 49니까 약분 치면 49 이렇게 나오겠다. 그지?